아직도 카톡으로 업무하십니까? 업무용 메신저 소개해드릴게요. 이걸로 업무하시면 훨씬 좋아요. 요즘엔 업무용 메신저와 메일, 캘린더 등을 포함한 협업 툴을 이용해서 업무를 진행하는 것이 대세입니다. 오늘은 국산 업무용 메신저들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잔디.
잔디는 회원관리, 입퇴사자 관리 및 조직도 관리가 편리합니다. 또한 자체 드라이브를 통해 파일을 무기한 저장할 수 있으며 화상회의를 지원합니다. 문서 미리 보기 기능에 워터마크 삽입도 할 수 있어 보안에도 좋으며 외부 협력사 인원도 초대할 수 있어 협업에 효율적입니다.
두 번째, 플로우.
플로우는 클라우드 서비스뿐만 아니라 서버 구축형으로도 사용이 가능해 여러 대기업에서도 플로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플로우라는 이름처럼 타임라인을 기반으로 업무를 관리하며 업무 히스토리 파악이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익숙한 형식의 피씨 메신저가 제공되며 업무 관리, 일정 캘린더, 파일함, 화상회의, 업무 진행 차트가 지원됩니다. 게다가 플로우에 가입하지 않아도 접근 가능하기 때문에 외주, 고객사 등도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카카오워크.
카카오워크는 카카오톡과 비슷한 유아이를 가지고 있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 구매한 이모티콘 사용이 가능하며 메시지 클릭만으로 나만의 업무 목록 추가가 가능합니다. 또한 화상회의, 전자결재, 근태관리 기능이 무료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메시지와 파일, 이메일 등 통합 검색 기능이 강력합니다. 확장 서비스도 연결이 가능해서 다양한 기능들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네이버웍스.
네이버 유아이와 비슷해 사용법을 익히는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업무 특화 기능이 포함된 업무용 메일을 지원하고 있으며 캘린더, 주소록 등도 제공됩니다. 게시판, 드라이브, 파파고 통번역도 지원되며 설문조사뿐만 아니라 광학 문자 인식을 통한 명함 인식과 화상회의 기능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유료로 워크플레이스를 사용하면 결제, 근태, 회계 등 다양한 기능도 한 곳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업무용 메신저 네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편리하고 막강한 업무용 메신저 꼭 활용해보세요.
오직 당신만을 위한 정보 전달자 정보다이쏘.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